자, 오늘은 콩나물밥 오니 만들기.
물자님, 손에 든 건 뭔가요?
먹인 강력한 오니를 만들려면 길들일 게 필요하지.
으아!
가만히 있어. 킹콩나물.
헉, 저 동물은 킹콩! 길들이기 힘들 텐데. 잠시 후.
킹콩! 홍콩!
뭐야, 킹콩 나물이 좋아하네. 뭔 짓을 한 거죠?
뭔 짓을 하긴 킹콩나물에 밥 주고 물 넣고 중불에 5분 끓여줘서 킹콩나물 기분 좋게 만들어졌지.
채찍 들고 폭력 쓰신 거 아니었나요?
뭔 소리야. 이거 콩나물인데 킹콩나물이라 늑대 콩나물만 먹거든.
아하!
이제 혈기술을 부여할 차례군. 대파 다지고 진간장내, 설탕 하나, 참기름 하나, 고춧가루, 깨 넣어.
오, 탄생하는 것인가?
자, 계란 2개까지 넣어. 탄생한 킹콩나물밥 오니다.
꿀꺽!